유명한가 봐. 이쁜가 봐요.
어, 진짜 보러 가고 싶네요.
어, 네. 그리고 혹시 지금 사다리 타고 올라가 계신 분들 위험하니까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전이 제일이에요.
네.
지금 다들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밀리시진 않으시죠?
네.
아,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위험하니까 네, 사다리에서는 어디 사다리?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위험해요.
네,
네. 이제 저희가 다음 곡을 들려드릴 차례인데 가장 듣고 싶으신 곡 있으세요?
그렇죠.
아츄?
캔젤럽 들려줘라, 캔젤럽.
네. 아, 안녕이라고. 언니 안녕을 듣고 싶으시대요.
아, 안녕이래요? 아, 난 아츄를 들었던 것 같은데.
아니, 안녕을 듣고 싶으시대요.
아, 안녕이래요, 안녕?
깔끔.
나, 나방이 네, 그러면은 여러분이 듣고 싶어 하시는 안녕.
쟤네 뭐해? 벌레 벌레 벌레.
안녕을.
아츄가 들렸던 것 같지만, 아, 그래요.
안녕을 안녕을.
제가 잘못 들었나 봐요.
네, 안녕이라고 똑바로.
그러면 많은 분들이 가장 듣고 싶어 하시는 안녕을.
안녕.